제가 출발할 때와 현재의 이 상황이 너무 급변하게 저도 상당히 지금 흥분이 돼서 참 말씀드리기가 상당히 떨립니다만은 되돌아보면 이렇게 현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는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마지막 완성이라 하는 걸 생각할 때 이거 어떻게 제가 이걸 잘 용의주도하게 이 일을 마무리해 나가는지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됐고, 그런 면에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앞으로 내가 가야 할 행보에 뭔가 한 말씀 올리고 싶지만은 대단히 죄송하지만은 제가 이제는 절대 다른 데 기웃거릴 여가 없이 이 그림의 완성을 위해서 모든 걸 절제하는 생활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수묵화, 한국화가 한국의 미술이지만 우리에게 이제 이 칼라 시대에 상당히 침체되어 있었어요. 근데 소산 선생이 여기 오심으로써 수묵화의 어떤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다. 그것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우리 현재 뮤지컬과 영화와 TV 드라마를 대표하는 정 선생님, 또 우리 가요계의 한 획을 긋는 김 선생님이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이 소산의 어떤 위상과 그 수준을, 그리고 또 신세대, 한 세대 후배들에게도 이분이 기꺼이 이 두 분이 오실 정도의 위상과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데 저희들은 상징적으로 이 오늘 인터뷰 자리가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술이 예를 들면 음식은 맛있으면 됩니다. 몸에 해롭죠. 이를 우리가 들여다보고 이야기를 해야지 자꾸 변주를 올려서 본말을 자꾸 흐려지게 만든다. 이게 뭐 우야다가 가서 한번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이 한국화라고 하는 건 무작위로 이렇게 꽂혀서 이게 내 한 몸의 일부분이 되어서 정신의 한 부분이 되어서 그런 식이 됐을 때.
그러면 사실은.
그럼 그림 저 뭐가?
가지고 한번 같이 해서 제대로 한번.
알리기 위해서 서울과 그리고 중국으로 동분서주하시는 우리 경북의 자랑 김관용 도지사님을 소개합니다. 확실한 역사의식과 미래 비전을 갖고 천년고도 경주를 20세기, 21세기 명품 문화관광도시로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대표 문화시장님이시죠. 최양식 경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소산 박대성 화백님의 고향인 경북 청도군인데요. 기념전을 축하하기 위해서 직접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네요. 이승률 청도 군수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아끼시던 소장 작품을 솔거미술관 발전을 위해서 기꺼이 기증해 주신 손주환 전 공보처 장관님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멀리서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미남이시죠? 배우 유준상님 중간에 계시네요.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언제나 변함없는 젊은이로 함께하고 계시는 가수 김수철님께서도 자리함께 하셨는데요. 네, 앞쪽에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박권현 경상북도의회 문화환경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진락 도의회 문화환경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영길 경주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서우대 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뒤쪽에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박규용 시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유 경북관광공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최규동 농협중앙회 경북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뒤쪽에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김문호 경주 상공회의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영수 대구은행 부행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중간에 계시네요. 네, 장윤희 독립무걸 문학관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권오수 경북미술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소산 박대성 선생의 화업, 지난 반세기를 정리도 하고 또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 모두 지켜보면서 함께 자리했습니다. 저는 지사를 하면서 여러분의 은혜를 많이 입고 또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업 50년 반세기를 이렇게 만나본 것은 제 생애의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그 한 생애를 그림으로서 이렇게 어쩌면은 그 도도하고 초연한 그런 일생을 살아오신 말없이 또 행동으로 지역사회를 지켜주셔서 해주시고.
써놓으신 걸 보니까 그림인지 글씨인지 또 그림은 보면 글씨인 것 같고 글씨는 또 그림. 소산 박대성 화백님 우리 경주에 계시기 때문에 정말 자랑스럽고 귀한 분을 모시고 삽니다. 청도의 이승율 군수님 이래 오시는 바람에 저는 이번에 깜짝 놀랐어요. 또 혹시 모시고 갈까 싶어서. 우리 소산 선생님이 고향 가시려고 이래 오셨다가 잠시 쉬었다 가신다 하면서 여기서 막 이렇게 눌러 계시거든요. 언제든지 만나 뵙고 싶을 때는 찾아오시고 또 우리 소산 선생님도 고향 가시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산 넘어서 가시면 되는 곳이 우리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손주환 전 공보처 장관이 공직 생활할 때 감히 가까이 가지 못했던 그런 큰 어른이셨습니다. 정말.
우리 최양식 시장님, 예, 워낙 경주를 잘 끌어가시죠. 펜화를 하시고 서예도 하시고 이런 분이 이 경주의 시장으로서 참 걸맞지 않겠나 이래 생각하고, 손주환 장관님 그 소산 화백으로부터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기정 해주셔서 고맙고, 김영호 장관님 안 오셨는데 두 분 장관님 소산 선생님 상당히 그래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도의 박권현 문화행정위원장님과 이준학 부위원장님, 특히 우리 이성률 우리 청도 군수님 오실 줄 몰랐습니다. 이거 고향이라고 이렇게 찾아오시는 모양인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우리 내 기빈들 참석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그림도 몇 점 있고 뭐 주기도 하고 내 사이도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이게 가까이서 본 우리 소산형 전교 학벌이 높지만도 사물에 대한 정확한 판단하는 눈, 그리고 예리한 판단력, 외국을 많이 돌아다닌 경험, 이러한 것이 바로 옆에서 이렇게 지켜본 나로서는 상당히 많이 배우고 고맙다는 말씀을 굉장히 느낍니다. 그래서
전통이 지금 단절되는 위기에 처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 소산 회화는 더 의미가 각별하다고 봅니다. 어떻든 붓끝 하나로 우주를 희롱하는 그런 거장이 됐습니다. 이런.
가수가 아니고 작곡가로는 우리나라 그 세계적인 행사를 6개를 다 했습니다. 뭐 아시안게임, 올림픽, 대전엑스포, 월드컵, G20 정상회의까지. 그럴 때 매번 우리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데 굉장히 목말라 있었는데 오늘 그 소산 선생님 그 화업 50주년을 기념을 오늘을 계기로 해서 우리 선생님이 세계로 나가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경주 오래간만에 왔더니 윤봉문 선생님 저 어렸을 때 경원대학교 미술학에 제가 강의했었는데 그때 우리 선생님 계셨고 저기 뒤에 KBS의 엄기백 형 계신데 여기 와 계시더라고요. 두루두루 많이 계신데 어떤 경주가 문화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경주입니다. 사실은 전체적으로 1000년 넘고 이런 문화가 드물어요. 그래서 경주시에서 또는 관계자 여러분께서 우리 박대성 선생님을 많이 후원해 주시면은 세계에 나가는데 <laughs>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면서 계속 생각해봤습니다. 어떻게 50년 동안 이렇게 그림을 한결같이 하실 수 있을까? 또 더불어 선생님은 제가 알기로도 4살 때 이렇게 한쪽 팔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을 당하시면서 어렸을 때 그런 힘든 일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모래사장에서 그림을 그리시고 흙에다가 그림을 그리시면서 지금까지 계속 그림 작업을 하신 것에 대한 그런 경외로움이 있었고, 처음에 만났을 때 이렇게 높은 벽이 내가 지금까지 만나본 많은 분들 중에 이런 분이 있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처음에 그 만나는 순간이 너무 아름다웠고 너무 대단했었고, 지금도 선생님이 저에게 해주시는 말씀은 겸손해야 된다, 겸허해야 된다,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들이, 그런 주옥 같은 말씀들을 계속 들으면서 제가 배우로서 그리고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그런 분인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제가 감히 서게 돼서 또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경주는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좋아하는 곳인데 선생님 덕분에 또 더 사랑하게 됐고, 경주에 활동하시는 우리 강우석 감독님 작품에 고산자란 영화로 이번 9월 7일에 여러분들과 또 스크린에서 만나 뵙게 되는데요. 거기에 제가 흥선대원군 역할을 맡았는데요. 거기서 제가 난을 칩니다. 그 난은 소산 박대성 선생님이 직접 해주시는 난입니다. 나중에 영화 보시면서 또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선생님 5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70주년 행사에 또 다 같이 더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건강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좀 제가 좀 흥분을 잘 안 하는데 오늘 좀 흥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일이 다 이렇게 너무 제가 태어나자마자부터서 그 도움으로 살았습니다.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살아왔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뭘 내가 그걸 갚고 가느냐. 그게 제 인생은 굉장한 한 화두처럼 이렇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한참 참 청년 시절에 할까, 그럴 때 그림 그려 갈 때는 그 강원도 설악산이 제 안식처였습니다. 거기는 가면 편안하고, 그건 뭐 겨울, 여름, 봄 없이 그 철저히 들어가서 거기서 아주 뭐 살았습니다. 그래서 산 적이 한 20여 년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도시로 나오기 시작한 게 이제 오늘날까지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뭐 여러 이야기 할 거 없지만은 너무 어려워서, 또 너무 뭐가 내가 뜻대로 안 됐어. 그럼 제가 어떻게 하느냐. 밤새도록 그림을 그린 겁니다. 예, 그리면서 그럴 때는 이제 설 명절을 저희들은 없습니다. 지금도 설 명절이 없습니다. 내가. 왜 그러냐면 그럴 때는 가봐야 반가워할 사람도 별로 없고, 또 제가 또 그런 게 또 자존심은 또 남달라서 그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게 오늘날 저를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이 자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요새 이 자리가 되면 내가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나 하면 다른 게 아닙니다. 아, 이젠 내가 사회에 정말 제대로 뭔가 좀 해야 되겠다 하는 제 시간을 철저해서 살아야 되겠다. 예, 이제는 뭐 제가 어디 가서 뭐 인사할 일도 없고 또 해서도 안 되고 그 시간을 제가 쪼개서라도 뭔가 마침표를 하나 제대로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제가 항상 원하는 게 있습니다. 집사람인데 이 핸드폰이 사람 미치게 한다고. 예, 이거 좀 없는 세상을 내가 살아보겠다.
그래서 어저께 집사람 보고 했습니다. 오늘 좀 공포를 하겠다 그랬습니다. 이제 앞으로 <laughs> 핸드폰 놓고 좀 더 열심히 해서, 예, 마지막 뭔가는 저도 모르지만 뭐 나올 듯한 그런 생각이 항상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역작은 아니지만 좀 그래도 우리가 훌륭한 미술관에 무언가를 좀 마감하고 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서 어느 분을 택하고 어느 분을 사죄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저는 너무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도움에서 큰 사람이라서, 예, 그걸 좀 벗어나고 싶어서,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미술관의 개관 소식을 들으시면서 훌륭한 작품을 혼자만 즐기는 것은 욕심이다라고 판단하셔서 만인이 두루 감상할 수 있도록 이번 기회에 기증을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어려운 결정을 함께 내려주신 우리 손주환 전 장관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최양식 경주시장님께서 감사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전 공보처 장관 손주환 그에게서는 애장하고 계시던 소중한 작품을 경주 솔거미술관에 기증하여 주신 데 대하여 무한한 감사를 표하며 경주 시민의 소중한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6년 5월 20일 경주시장 최양식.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증하신 우리 작품 앞에서 우리 감사패를 들고 준비 되셨죠, 여러분? 네, 함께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한국 화단의 거보 소산 박대성 화백의 등단 50년을 기념하며 하나, 둘, 커트해 주십시오.
밖을 내다본 경주 남산 삼릉 소나무 숲입니다. 작가가 늘 저 장면을 보면서, 저 풍경을 보면서 이번에 지난해에 아주 대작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위에 보신 작품은 성철 스님이 생전에 직접 그리셨던 먹에.